이다, 이다. 라인 컨트롤! 아, 아니, 내가 왜냐면 그때 내 아덴 서버에 있을 때 그 정상 먹을 때, 아, 이거 판쇼 소생을 내가 먹어야 되겠다. 예. 하나, 둘, 셋, 라인 컨트롤! <laughs> 아니야, 들어가. 똥꼬 힘주고 하면 돼. 그래, 내 아덴 서비스 정상 먹었는데 나 이거 판쇼 소생 먹고 내려간다. 라인 컨트롤! 한 번 더, 한 번 더. 딜이야, 딜이야. 아, 씨발. 라인 컨트롤! <laughs> 아, 판쇼 소생이 얘기하고 있네. 그래서 내가 판쇼 소생을 나는 꼭 먹겠다. 그런데 사람들이 야, 판쇼 소생 나왔다, 판쇼 소생 나왔다 하는 거라.
캐릭터가 다른 플레이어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 그래가지고 형이 먹은 거 아니냐 이래. 나 아니다. 내 앞에 뭐 있나 보다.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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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쌍리프다, 쌍리프. 하나, 둘, 라인 컨트롤! 이게 바로 라인 컨트롤이지! 따라하세요! <laughs> 아, 쌍리프. 찌기네. 바로 죽는다니까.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예, 땡캐 삼, 땡캐고. 내려갔삼, 내려갔어요. 5만 10점 고. 아, 봐. 딱 타이밍 좋았다. 원통이. 아, 있다. 파장자리. 에이, 모니터, 모니터, 모니터. 모니터다. 휴대폰 모니터다. 다른 거 한번 썰자 한번 갈까? 썰자 하고, 그 다음에 카오 풀고 그러면 되겠다. 뭐야? 상황 7로 한번 썰자. 상황 7로 가자.
고생했다. 상칠고. 오늘 웬일로 언년이가 늦게까지 게임하노? 이거 바로 바로 가자. 하나, 둘, 셋, 고! 바로 쳐. 와하. 알았어. 서서 가자. 아, 요. 하나, 둘, 셋. 라인 컨트롤 go! 따발총. 아, 빨리 바꿨어. 됐어. 아, 여기, 여섯이야. 예. 아, 뭐이다. 여기. 이건 그지. 이거. 얘들 진짜 쫄보다. 저기 살아있는 사람들 유리대포 아나볼릭 다 살아있는데, 기어 썰릴 동안 그냥 멍하니 쳐다보고 있네. 이거 올려야 되겠다. 없었어. 이거 올려야 되겠다. 기어 썰릴 동안 아나볼릭 유리대포 모니터 중.